친절한 전기기능사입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 보통 일반 선풍기의 뒷 커버, 헤드 커버를 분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제가 이 선풍기를 들고 나온 것은 이제 저녁에는 좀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선풍기를 고이 창고에 보내줄 때가 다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콘덴서 기동형 전동기가 생각이 나서 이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 코일이 많이 감겨져 있고요. 그 뒤쪽에 1.5 마이크로패럿짜리 GS-ST 콘덴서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은 이 선풍기의 머리를 회전시키는 부분이고요. 자, 이쪽이 베어링입니다. 이 베어링 축이 안에 있는 그 아마추어와 연결이 돼서 이 날개가 회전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교류는 1초에 60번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죠. 그래서 이곳에 보면 60Hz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0% 60Hz인데 50은 일본에 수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우리나라는 60Hz입니다. 이 코일이 180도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감겨져 있기 때문에 180도 하나의 코일을 봤을 때, 코일 뭉치를 봤을 때는 위쪽에 N극과 밑에 쪽에 S극이 만일 이 콘덴서가 없다라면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회전자가 회전을 하지 못하고요. 부르르 떨기만 하고 있을 겁니다. 이때 이 콘덴서를 살짝 달아줌으로써 한쪽 코일이 이 전압보다 전류가 앞서는 콘덴서의 진상 원리를 이용을 해서 한쪽 코일에 이 전류의 변화를 줌으로써 N극과 S극의 그 힘의 균형을 깨는 것이죠. 그 다음에 회전을 한 다음에는 이 콘덴서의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분리하게 되면 그대로 회전의 관성을 이용해서 계속 회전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꿀팁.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이 끝나고 선풍기를 오래 보관한 다음에 겨울이 지나고 내년 여름에 선풍기를 꺼내서 동작을 시켰는데 동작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 부분 베어링이 있죠. 오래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이쪽에 기름이 마를 수 있거든요. 이곳에 WD-40 같은 것을 살짝 쳐서 날개를 회전을 시키게 되면 원활하게 동작을 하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콘덴서가 고장이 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르르 떨면서 동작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콘덴서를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친절한 전기기능사였습니다.